안녕하세요, 취미가입니다. 네, 이천이십오 년 eicma 영상 중에 이번에는 야마하입니다. 네, 혼다의 빨간색 바이크들과 대비되는 파란색 야마하의 오프로드 바이크들을 보고 있습니다. 이거는 정말로 길이 아닌 곳에서만 탈 수 있는 바이크들이라 등화류, 그러니까 헤드라이트나, 어, 깜빡이가 없고 번호판도 못 다는 바이크들이죠. 여기 있는 바이크들은 실제로 경기용, 어, 튜닝된 바이크로 보여집니다. 제가 잘 알지는 못하지만 저 날렵하고 가벼운 차체에 대해서는 많은 매력을 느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에는 좀 오래된 모델이 있네요. 오래된 야마하의 레이스 바이크가 있는데 이 색깔, 빨간색과 하얀색으로 이루어진 색깔을 오른편에서 볼 수 있는 올해의 알 나인 모델들이 비슷하게 느낌을 내서 카울을 만든 모양입니다. 빨간색과 하얀색, 그리고 밑에 회색 부분까지 방금 봤던 그 옛날 바이크의 느낌을 잘 살린 느낌이네요. 바이크 회사에서 그 양산차, 우리가 일반적으로 살 수 있는 바이크들의 색깔을 정할 때, 어, 브랜드의 색상, 그러니까 야마하라면 파란색일 것 같고요. 아니면 이전에 유명했던 레이싱 바이크들, 그게 on-road 바이크일 수도 있고 오프로드 레이싱일 수도 있는데 그런 바이크들의 색상을 갖고 오는 게, 어, 전략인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이는 테네레 칠백 티 세븐의 색상도 굉장히 예쁘네요. 약간 파스텔 톤의 파란색과 노란색의 조합이 예쁘네요. 어, 이 테네레 칠백은 굉장히 관, 관심이 가는 모델이고 랠리 모델인 듯한데 저 앞에 머드가드가 새 부리처럼 이렇게 나온 것도 굉장히 좋아하는 디자인입니다. 새 부리가 없는 모델도 있네요. 저는 개인적으로 새 부리가 저 장르에 그리고 저 몸체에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합니다. 다만 시트고가 저에게는 좀 부담스러워서 지켜만 보고 있는 바이크가 되겠고요. 말씀드렸던 것처럼 브랜드의 파란색을 사용한 다양한 모델들이 있네요. 이거는 알 세븐이고요.
어, 사람들이 흔히 어, 익숙하게 생각하는 검은색과 하얀색을 음, 물론 발매를 하면서 그 사이에 각 브랜드마다 브랜드의 색상을 저렇게 바이크의 색상으로 정하는 게 흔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. 혼다의 빨간색도 보셨고, 야마하의 파란색도 보셨고, 케이티엠의 오렌지색이나 카와사키의 녹색 등도 그런 것 같아요. 그만큼 바이크는 어, 브랜드의 정체성, 어, 브랜드가 주는 이미지가 아, 라이더들한테, 구매자들한테 큰 영향력을 끼치는 것 같습니다. 이쪽에는 제가 야마하 바이크 중에서 가장 구매하고 싶은 엑스에스알 구백입니다. 이 제품은 검은색 차체의 앞뒤로 카울하고 시트 카울을 한 모델이네요. 검은색과 금색의 조화가 잘 어울리는데 탱크의 손자국이 상당하네요. 이 모델은 국내에서 판매하는 걸로 알고 있어서 국내에 있는 야마하 뭐 대리점에서도 볼 수 있었습니다. 상당히 균형 잡힌 모델이라고 생각하고요. 제가 좋아하는 네오레트로 동그란 헤드라이트를 갖고 있지만 너무 옛날 것은 아닌 그 기준에 가장 부합하는 모델 같아요. 이거는 엑스에스알 구백 지피 모델이네요. 이 색깔도 예전에 유명한 레이스 바이크에서 따온 거라고 들었습니다. 엠티 공구에도 쓰이는 저 삼 기통 엔진을 가지고 여러 가지치기 모델들로 장사가 잘 되는 것 같아요. 반면에, 어, 제가 탔었던 엑스에스알 칠백의 어, 새로운 모델은 보이지 않습니다. 작년부터 앞 서스펜션이 도립식으로 바뀌면서 어, 그러면 새로 나올 엑스에스알 칠백도 도립식으로 앞 서스펜션이 바뀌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있는데, 그래서 그 모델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했는데 어, 보이지 않았습니다. 어, 엠티 공칠이나 공구는 동시에 발매도 되고 업그레이드도 되고 연식 변경이 되는 반면에 어, 엑스에스알 칠백은 구백만큼은 되고 있지 않은 것 같아요. 아마 서로 좀 판매에 영향을 간섭을 일으켜서 좀 주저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봅니다. 그러면 야마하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